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학교시험대비 의고 2학년 모의고사 해설하도록 할게요. 32번이고요. 빈칸 문제입니다. 빈칸 문제 역시 주제랑 크게 다르지 않고 주제를 찾아서 키워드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볼게요. 주제 찾아서 떠납시다. If we've invested in, invest in 하면은 in까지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얘는 자동사라서 뭐뭐를 투자하다, 뭐뭐에 투자하다 할 때 뒤에 목적어로 받고 싶으면 전치사 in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뭐에 투자한다면 something, 어떤 것에 that hasn't repaid us, 우리에게 repay는 이제 보답하다라는 뜻이죠. 다시 갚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보답을 주지 않는 어떤 것에 계속 투자를 한다면 be it 돼 있는데 요거는 일종의 도치의 형태긴 한데요. 원래는 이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Whether 양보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든지 간에 이런 뉘앙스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Whether it is money, 원래는 이런 표현인데요. 지금 이 표현이 나머지는 똑같아요. In failing venture 하면서 나머지는 똑같고요. 저 whether가 지워지고 그 다음에 whether가 지워지면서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면서 맨 앞에 동사 원형을 쓴 문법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equal. 그래서 양보절로 해석을 한다. 그래서 이 부분 뭐 문법 문제는 가능성이 있고요. 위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꼭 it be 하고 자, whether절로 해석을 하면 된다. 자, 그것이 돈이든지 in failing venture, 벤처 사업 알죠? 약간 모험적인 사업. 근데 실패란 거예요. 그래서 failing, 실패하는 벤처 사업에서의 돈이든지 아니면 time, 시간이든지 이건 이제 보어가 되겠죠. 보어 1, 보어 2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직 be가 끝나지 않았다. whether절이 in an unhappy relationship, 행복하지 않은 관계에 시간을 투자한 것이든지 간에 하면서 이제 whether절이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사업에 이제 희망이 없는데 계속 여태까지 노력하고 분 돈이 있으니까 시간과 노력을 쏟았으니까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하겠죠. 그 다음에 행복하지 않은 관계, 그러니까 헤어져야 되는데 여태까지 지낸 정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또 사귀는 관계. 정답은 없으나 뭐, 그만두어야 될 때가 있기도 하고요. 아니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밀고 나가야 될 시기도 있는 거죠. 그냥 확실한 답은 없습니다. 근데 여하튼 여기서는 이렇게 실패하는 사업이나 행복하지 않은 관계에서 이제 보답이 없는 거예요. 보상이 우리에게 없는 것에 우리가 투자를 계속한다면 we find it, 우리는 얘는 가짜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difficult는 목적 보어가 되겠습니다. To walk away. 아, 걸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벗어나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to walk away는 진짜 목적어가 되겠죠. 벗어나다로 해석하는 게 중요하고요. 벗어나기가 difficult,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된다. 여태까지 투자한 시간과 돈과 노력이 있으니까 벗어나기가 어렵다. 이 표현 중요하고 벗어나기가 어렵다. This is the sunk cost fallacy. 이게 바로 뭐냐면 아, 여기서 이제 개념으로 이렇게 단적으로 제시를 해줬습니다. 자, sunk는 이제 sink의 과거분사형이에요. sink는 이제 가라앉히다, 가라앉다라는 뜻이죠. 가라앉혀진 비용 오류. 직독직해하면 그럽니다. 여태까지 쏟아부은 가라앉혀진 비용, 노력. 그걸로 인해서 잘못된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류라고 표현을 했고요. Our instinct, 우리의 본능은 is to continue, 계속하는 것이다. Continue ing를 목적으로 썼고요. to도 가능하죠. To invest도 가능하고요. 아, 계속해서 돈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다. As we hope, 우리가 희망하면서, 뭐뭐 하면서, 자, 뭐 하면서, 아, 보상이 있기를, 행복한 결말, 해피엔딩이 있기를 희망하면서 계속해서 돈과 시간을 쏟아붓고 있겠죠? Our investment, 우리의 투자가 will prove, 증명되는 거예요. 뭐뭐 임이 판명되다, prove to be, turn out to be 이렇게 많이 쓰죠. 이제 worthwile을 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뭇으로 판명되다, 입증되다 뭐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 in the end는 결국에는 이란 뜻이죠. 결국에는 가치 있는 것으로 판명되기를 희망하면서, 그러니까 보상과 성공이 있기를 희망하면서 가치 있는 worthwhile 형용사요. 자, giving up 포기하는 것은 도중에 이제 포기를 해야 될 때도 있긴 한데 애매하죠, 항상 결정할 때. 자, giving up 포기하는 것은 얘가 이제 주어가 되겠고요. Would mean 의미하게 된다. mean 다음에 ing를 쓰면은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가 됩니다. 그러면 인정 시인하다라는 뜻이죠. 인정하다, 시인하다. 인정 시인하다. that절을 인정 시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We've wasted something. 아, 명사 다음에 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꾸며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뭐를 인정하게 되냐면 우리가 낭비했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것을. 근데 우리가 get back 하면은 여기서 되돌리다, 되돌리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되돌릴 수 없는 것에 엄청난 낭비를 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실패를 인정하게 된다는 거죠.
사람은 자기 방어 기제가 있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하고 싶어서 이렇게 실패했다 이런 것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포기하는 순간 이제 실패를 인정하는 거니까 자기가 삽질했다는 것을. 자, 그래서 보통 포기를 안 한다 그 얘기죠. 그 다음 목적어 to일 것 같아요. Thought 생각이 that thought is so full. 이건 목적어 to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그 생각으로 보여집니다. That 지시대명사예요. 지시대명사. 그 생각이 so painful, 너무 so that 구문이 들어갔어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 앞에 생각을 얘기하는 거죠. That thought는 내가 되돌릴 수 없는 어떤 것에 낭비했다라는 것. 그것은 painful, 너무 고통스러워서 we prefer, 우리는 선호한다. Prefer는 to부정사도 쓰고 ing도 씁니다. 그래서 둘 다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avoiding 써도 괜찮고요. 목적어로 그것을 피하는 것을 선호한다. 그래서 그것을 피해야 되는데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뭘까요? 인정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인정하는 것을 피하는 것을 선호한다. 오케이? 인정 안 한다는 얘기 쉽게 얘기해서. If we can, can 뒤에 또 생략을 했네요. 그쵸? 뭐뭐 할 수 있다면 이니까 if we can 생략된 것은 avoid it, 우리가 피할 수 있다면 여기 생략됐겠죠? 앞에 생략은 기본적으로 앞에 있을 때 생략하는 거니까 여기 뒤에 생략은 avoid it, 피할 수 있다면 피하기를 선호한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 얘는 지시대명사예요. 오케이. 물론 문제는 is that절인데 if something 어떤 것이 is really really bad at bet. Bet은 원래 이제 내기란 뜻으로 많이 사용되는데 여기서는 투자의 뉘앙스로 사용된 것 같습니다. 나쁜 투자를 한 거예요. 우리가 관계든 아니면 사업이든 간에 주식이든 간에 어떤 것에 나쁜 투자가 투자라면 then staying with it, 그것을 고수하는 것은 계속 그것을 나쁜 투자를 계속 고수하는 거예요. 성공하는 길이면은 그냥 계속 하면 되는데 버티고 그게 이제 잘못된 투자인 거예요. 그러면 고수하는 것은 simply increases, 증가시킬 것이다. 뭐를? Amount we lose, 잃어버리는 양을 증가시킬 것이다. 3년 하면 될 거를 갖다가 계속해서 뭐 10년이 된 거예요. 그럼 결국엔 10년 동안 무언가를 했지만 어떤 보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7년을 더 시간과 돈을 낭비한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점점 늘어간다는 얘기예요. increases, 늘어갈 수밖에 없다. 고수하는 것은. 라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앞으로 더 잃어버린다는 거죠. 자, 그것이 problem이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이라고 썼고요. 보통 뒤에 오는데 약간 강조하고 싶어서 앞쪽으로 뺀 것 같고요. 뭐뭐라기보다는, 그죠? 중요한 거는 여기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이게 병렬 구조를 지켜줘야 돼요. 병렬 구조.
뭐라기보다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병렬 구조를 지켜줘야 되는데, 자, 어디랑 병렬 구조를 지켜줘야 되냐면 from bad 5 year, 5 year 하고 뒤에는 relationship을 꾸며주게 되면 s를 쓰지 않습니다. 앞에 명사가 뒤에 명사를 꾸며주게 되면은 앞에 명사가 형용사로 전환이 돼요. 그래서 s를 쓰시면 안 됩니다. S 쓰면 안 되고, 자, 5년 동안의 나쁜 관계, 5년을 사귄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정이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헤어지면 또 마음도 아프고. 자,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we turn it, 우리는 그것을 A를 B로 바꾼대요. Turn A into B. Bad 10-year relationship, 10년 관계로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결국엔 결혼도 안 할 거면서 질질 시간 끌다가 5년을 더 낭비하게 된다는 얘기죠. Rather than 똑같은 문장 구조가 나올 겁니다. Accept, 아, 여기 하다 말았는데 요거랑 병렬이에요. Walk away, 벗어나다 하고 turn 하고 요거랑 병렬이기 때문에 반드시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Accept가 동사 원형을 썼으니까 병렬 구조 뒤에 보면 lay down 여기 요거랑 병렬이에요. 그래서 동사 원형을 꼭 지켜주셔야 되고 비슷한 맥락이 나올 겁니다, 아마. 목적어를 인정하기보다는 we've lost $1,000. 우리가 1,000달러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인정하기보다는 우리는 lay down, lay가 이제 타동사로 놓다로 사용된 거예요. 우리는 또 다른 1,000달러를 놓는다. 놓는다는 얘기는 투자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and lose that, 여기서 that은 앞에 있는 1,000달러가 또 다른 1,000달러가 되겠죠. 그것을 또한 잃어버리게 된다. 1,000달러만 잃어버리면 될 것을 어떻다? 2,000달러로 늘어난다. In the end, 결국에는 결국 by delaying, 늦춤으로써 the pain of admitting our problem, 우리의 문제를 admit은 인정하다는 뜻이죠. 인정하는 것을 여기서 맥락상 중요하고요. Delaying도 괜찮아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를 인정하는 것의 고통을 뒤로 미루는 거예요. 어차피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건인데 뒤로 미루면 그게 좋을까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we only add to it. 뭐뭐 여기 to까지 해야지 뭐뭇을 더하다라고 해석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it을 여기서 it은 뭐 고통이 되겠죠? 고통을 더할 수밖에 없다. 때때로 우리는 just have to 어떻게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포기해야 된다. 그래서 sunk cost, 어떤 매몰 비용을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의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금 하고 있었던 일을 포기할 필요도 가끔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야 될 거는 손실을 손절해야 된다는 표현입니다. 이거 손절.
Cut our losses. 우리의 손실을 잘라내야 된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투자한 거는 우리 잊어버리고 앞으로의 삶을 생각해서 이제 포기해야 된다. 비슷한 말이 되겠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중요한 개념들을 쌤은 빨간 펜으로 표시는 다 했어요. 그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10, 몇 번이냐? 32번 했고요. 다음 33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3번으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3번 역시 빈칸 문제고요. On our little world, 우리의 작은 세계에서 지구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Light, 빛은 travel, 이동한다. For all practical purpose. 아, 얘는 실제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실제로, actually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돼요. 실용적인 목적이니까 뭐 실제로라고 해석해도 크게 지장은 없겠죠. 실제로 instantaneously 순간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인스턴트 생각하시면 되겠고 순간적인, 즉각적인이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빛이 이동한다. 여기까지 내용은 빛에 관한 얘기인가? 자, if 만약에 light bulb 전구가 is glowing, glow는 이제 빛나다라는 뜻이죠. 빛나다. 빛난다면 빛나고 있는 거예요. Then of course 물론 그러면 it's physically where we see it. 자, 여기 조금 어려운데 자, 그것은 비동사가 원래 존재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전구가 되겠고요. light bulb 그 다음에 is잖아요. is가 이제 존재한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대로 끝난 거예요. 완전 자동사로 쓰인 거예요. 자, 그것은 빛은 존재한다. physically 물리적으로 존재한다. 앞에 비동사를 꾸며준 거예요. 존재한다를 물리적으로 존재한다. 부사를 쓴 거고요. 자, 어디에 존재하냐면 우리가 where we see it, 우리가 그것을 그 전구를 볼 수 있는 앞에 in the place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해석이 좀 더 편할 겁니다. 앞에 뒤에 있는 where 절이 앞에 있는 place를 꾸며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장소에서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맞는 말이죠. 전구가 빛나고 있다면 물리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장소에서 전구는 존재하는 것이다. 물리적으로. Shining away 분사구문이고요. 빛나면서 shining away는 뭐 강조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곳에서 빛나고 있으면서 물리적으로 존재한다라는 것이다. We reach out our hand. 손을 뻗는다. 그래서 reach out은 뻗다라고 해석하면 되겠고요. 손을 뻗는다. 그리고 touch it, 그것을 만진다. 동사 두 번째. 자, 그러면 it's there, alright.
자, alright은 뭐 바로 정도, 바로 그곳에 그것은 존재하는 것이다. 그리고 unpleasantly hot, 그리고 굉장히 불쾌하게, 불쾌하게라는 뜻이죠. unpleasantly 뜨겁다. 그곳에 존재하고 그것은 hot, 뜨겁다. 이게 주어 동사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 영향을 줬어요. 근데 불쾌하게 뜨겁다. 만지면 뜨겁잖아요. 그렇죠? 그것에 존재하고. 자, 필라멘트가 fail, 실패한다는 얘기는 필라멘트가 끊어진다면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light goes out, 빛은 사라지게 된다. 당연하죠. 필라멘트가 끊어졌으니까 전구가 빛나지 않겠죠? We don't see it. 우리는 그것을 보지 않는다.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서 그것을 보지 않는다. Glowing, 빛나면서 분사구문이에요. 계속해서 분사구문 1, 2, illuminate. 얘는 비추다라는 뜻이고요. 앞에 건 빛난다라는 표현입니다. 비추다, 빛나다. 앞에 건 그냥 빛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죠. 비추는 거니까. 그래서 the room, 그 방을 비추면서 빛나면서 그 장소에서 우리는 그 전구를, 계속 전구예요. 전구를 볼 수는 없다. Years after, 수년 후에, after bulb, 그 전구가 break, 깨지고 망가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it's removed. 그러면 전구가 필라멘트가 끊어지고 빛을 낼 수가 없으면 당연히 제거돼야 되겠죠. 수동태를 쓰시고요. 소켓에서 우리가 보통 빼내죠. 소켓에서 그것을 전구를, 역시 계속 전구고요. 전구를 빼낸다. The very, 자, 바로 그 개념은 seems 인 것 같다라고 돼요. very는 이제 강조한 거죠. 강조한 거고요. 바로 그 개념은 뭐인 것처럼 보이냐면 nonsensical. 비합리적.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이란 뜻이죠. 터무니없어 보인다. 터무니없는, 터무니없는. 요 단어는 nonsensical보다는 ridiculous란 단어를 되게 많이 써요. ridiculous, ridiculous. 터무니없는 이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빈도수가 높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개념은, 바로 그 개념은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 개념을 풀어서 간단하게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개념은 말도 안 된다. 근데 앞에 전체 내용은 말이 되는 거예요. 요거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전구가 망가져서 소켓에서 분리하고 몇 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방을 비추고 있었던 그 자리에서 우리가 전구를 볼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뺐으니까. <laughs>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터무니없다라고 얘기한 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이 개념은 그러니까 전구가 제거가 된 거예요. 전구가 제거돼서 옛날 그 자리에서 과거 같은 자리에서 자리에서 전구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전구를 본다는 것. 이건 본다는 것이에요. 위에는 보지 않는 거고요. 여기는 몇 년이 지난 소켓에서 전구를 분리해내서 몇 년 후에 그 자리에서 본다는 것. 이건 보는 것이고요. 이거는 말이 안 된다. ridiculous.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만약에 이 개념을 물어본다면 위에는 부정을 했지만 얘는 긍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말이 돼요. 이해됐나? 자, 요거는 뭐 수업을 듣고 끝까지 한번 보시고요. 수업을 듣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따로 질문을 해 주시면 되겠어요. But 그러나 그리고 여기 다음 문장에 들어갈 것은 하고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문장 위치도 좀 잘 알아두시고요. 조금 어려웠어요. 자, 그러나 if we are far from far enough. 자, enough는 뒤에서 꾸며줘야 되죠. 형용사와 부사는 뒤에서 꾸며줘야 되니까 위치 꼭 잘 챙겨주시고 enough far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충분히 멀리 떨어져 있다면 entire sun, 여기 갑자기 전체 태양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태양은 여기서는 항성이에요. 전체 항성. 항성은 스스로 빛나는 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스스로 빛나는 별. 태양 말고도 우주에는 여러 개의 항성들이 존재하잖아요. 태양 비슷한 놈들이 꽤 많죠. 그래서 이 전체 항성은 go out, 아, 나간다, 빛이 사라진다, 빛이 사라진다. 그리고 빛이 사라지고 will continue to see, 계속해서 그것을 볼 수 있다. 여기서 it은 요 항성 얘기하는 거예요. Shining brightly, 이건 분사구문이 되겠죠. 역시 밝게 빛나고 있으면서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다. 지금 위에 전구하고는 다른 거죠. 전구는 우리가 볼 수가 없죠. 몇 년 뒤에는. 왜 그 이유는 뭐예요? 이유는 가까이 있기 때문이에요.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죠? 근데 얘는 우리가 충분히 조건을 줬죠. 별은 보통 수십 광년 떨어져 있잖아요. 굉장히 먼 거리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빛이 소멸을 하더라도 그 항성이 이제 생명을 다해서 없어지더라도 우리 눈에 도착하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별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별이 빛나는 걸로 우리가 착각을 하죠. 우리 눈에 도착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but을 쓴 거예요. 앞에 전구하고는 다른 상황이 주어진 거죠. 비슷하면서도 다른 거죠. 여기는 이제 별, 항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유는 거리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we won't learn, 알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배우다보다는 우리는 알지 못할 것이다. Of는 이제 about의 뜻이 있으니까. 자, its death. 여기서는 its는 항성이 되겠죠? 항성. 항성의 죽음을 알지 못하게 될 것이다. It may be, 요거는 이제 삽입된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아마도 수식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냥 아마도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마도 for age, 수년 동안, 앞으로 올 수년 꾸며준 거고요. 수식어. 얘랑 같은 맥락이에요. 계속 수식어가 나오는 겁니다. 즉, in fact, 사실상 for 이것도 수식어예요. 지금 여기 for ages, for how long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만큼, 여기는 문장 구조가 좀 중요해 보여요. 여기 좀 어렵기도 하고 여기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For 이건 동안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여기 또 같아요. 수년 동안이잖아요. 여기도 for 동안, how 동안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How long it takes 돼 있는데 여기는 일종의 공식 같은 것들이 존재하는데 얘는 원래는 it takes take takes 그 다음에 A B로 할게요. 그 다음 to 부정사. 얘를 가주어 진주어로 보는 견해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는데 쌤 그냥 가주어 진주어로 할게요. 그냥 이게 좀 더 편하긴 하거든요, 이야기가. 그래서 A가 to 부정사 하는데 to 부정사 하는데 B가 걸린다. 아, 어렵다 씨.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A를 볼게요. A를 뭐라고 봐야 되냐면 A가 바로 딴 색깔로 할까? 헷갈리는데 light, 빛이 되겠어요. A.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여기 있죠? 여기 얘를 제 진주어로 보시는 게 좀 편할 것 같고 문장 구조는. 그 다음에 long이 원래 위치가 이 자리 B예요. 사실은 light, long, 빛이 오래 걸린다. to부정사 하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얘가 B가 되겠고요. B, 오케이. 색깔을 좀 달리해서 헷갈릴 것 같아서 그 long의 위치는 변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또 뭐야? how가 얘를 꾸며줘서 앞으로 끌려 들어간 거예요. 자, 얘는 가주어라고 보시고요. 그게 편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요 해석에 맞춰서 해볼게요. 자, 빛이 근데 어떤 빛이냐면 그게 관계대명사가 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골 때리게. 그래서 이건 빨간색으로 할까? which travel, 이동하는데 s가 들어가야 되겠죠. 당연히 lies 꾸며줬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하긴 하죠. 빛이 엄청 빠르긴 하는데 문제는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not infinitely, 아, 무한정으로 빠르지는 않다라는 거죠. 무한정으로 속도가 거리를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빠르지는 않다라는 거죠. 무한정으로 fast, 빠르지는 않은 빛 꾸며준 거죠. 얘가 A고 얘가 뭐 하는데? to부정사 하는데 cross the intervene. 아, 단어가 또 어려운 게 나왔어요. 자, 여기 별이 있고요. 별이 이제 죽었어요. 죽었어. 근데 일단은 이 빛이 이동하는데 거리가 있으니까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거리, 그죠? 눈으로 들어오는 거리가 있죠. 자, 여기가 바로 vastness는 광대함이란 뜻이고요. 거대함이잖아. 거대함이란 뜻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주의 광대함이 존재하겠죠? 근데 intervene이 원래 개입하다라는 뜻이에요. 사이에 끼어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개입하다니까 끼어들다. 쉽게 얘기하면 끼어들다고. 그럼 여기 지금 항성과 그 다음에 우리 눈 사이에 이 사이를 뭐라고 한 거예요? Intervene, intervene, intervening. 발음도 어렵네. 자, 여기 끼어든 거죠, 사이에. 그래서 여기에다가 개입하는이라는 단어를 쓴 겁니다. 요 사이에다가. 그래서 그 사이에 끼어들고 있는 우주의 광대함을 cross <laughs> 건너는데 어떻다? Long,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지. 오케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부분 좀 중요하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자, 그거에 대해서 어떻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 시간 동안. 자, 그래 결국에는 immense, 거대한 거리. 거대한 거리는 요거하고 똑같겠죠? 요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To the stars, 별과 그 다음에 galaxy, 은하계 그 사이에 엄청난 거리는 means that, 의미한다. 뭘 의미하게 되냐면 우리가 빈칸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나? 아, 결국에는 과거의 빛의 이동 속도, 거리 때문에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는 속도가 아무리 빠르더라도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우리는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see everything, 모든 것을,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을 in the past, 과거에 있었던 사건으로 바라보게 된다. See everything. 그래서 여기서 키워드는 요게 되겠죠. 과거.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거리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빛이 우리 눈에 도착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네요. 와우. 자, 좀 어려웠어요. 그죠? 자, 중요한 거는 역시 형광펜 친 부분하고. 자, 오케이. 이해는 됐죠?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